안녕하세요. 황금열쇠입니다. 마음가짐의 중요성은 모두 알고 계실 것입니다. 부정적인 마음에서 어떻게 긍정적인 마음으로 전환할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발전시켜 나아가야 할 것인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구에 몇억 명이 있던 모두 같을 것입니다. 걱정이 만성이 돼서 마음이 무거울 것이고 여기저기 문제들이 터져나와서 한숨이 깊어지죠. 그리고 그렇게 지내는 하루하루가 익숙해지고 지루해져서 잠깐이라도 미소 짓게 해줄 그 어떤 것을 찾아서 핸드폰을 만지작거리는 일상. 변화가 시급하게 느껴집니다. 사람들은 원하는 것을 스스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회적인 통념이나 변화를 두려워한 나머지 이런 변명을 하곤 합니다. 이건 어떤 것이 해결이 되거나 조금 정리가 된 다음에 시도라도 해볼 수 있겠는데? 난 이걸 할 수 있어. 하지만 상황이 안 되니까 조금 미루자. 뭐 안 한다는 건 아니니까. 물론 안 할 건 아니라 생각하기 때문에 죄책감은 없습니다. 잠시 미룰 뿐인 거죠. 그렇게 시간은 흐르고 마지막에 가서야 생각하고 후회합니다. 그때 그걸 꼭 했어야 했는데 라고 말입니다. 변화의 필요를 느끼셨다면 이제 바뀔 준비가 되신 것입니다. 여기에 큰 변화를 이끌어내는 한마디가 있습니다. 멋진 하루가 될 거야. 아침에 눈을 뜨면 박수를 치면서 외쳐보세요. 저 말을 외치면서 마음의 기쁨을 충만하게 채운 다음 이미 받았음을 느끼고 먼저 감사하십시오. 마음이 충만하게 채워졌다면 이제 침대를 정리할 차례입니다. 이게 끝입니다. 이제 기대하는 마음을 한가득 품고 하루를 시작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은 원하는 것을 무엇이든 가질 자격이 있습니다. 이미 부를 이룬 사람들이 우리와 다른 사람인가요? 똑같은 시간과 공간을 살아갑니다. 밥을 먹고 화장실을 가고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다가 시간이 흐르면 또 모든 사람이 공평하게 가지고 있는 죽음이라는 현상이 찾아옵니다. 무엇이 다른 것일까요? 세상에 무엇이든 이루었던 사람이 있다면 나도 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그 목표를 향해 하루에 일 퍼센트씩 성장한다고 확신하십시오. 하루에 일 퍼센트는 너무 작은 게 아니냐고 생각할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의 일 퍼센트는 일 년 뒤의 일 퍼센트와 완전히 다르다는 걸 아시나요? 모두 복리이자에 대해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예금에 이자가 붙고 또 이자가 붙은 예금에 이자가 붙고 다시 그 예금에 이렇게 나아가다 보면 이자에 이자가 더해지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너무 광범위해서 이해하기 어렵다면 다른 이야기를 해볼까요? 하루에 책을 한 시간씩 읽는 사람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시죠. 한 시간 책을 읽은 분량 중에 다른 하나도 기억에 남아있지 않지만 한 문장만은 마음속 깊은 곳에 들어왔습니다. 책을 덮고 다음 날이 됐습니다. 다시 책을 읽을 때 어제 마음가짐으로 읽었던 나와 같은 사람일까요? 아마 그 문장을 염두에 둔 당신은 더욱더 좋은 문장을 발견하고 깨닫는 것이 더 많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목표를 정하고 이미 이루었다 굳건히 믿고 스스로를 신뢰하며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쌓아가는 것입니다. 유명한 동기부여가인 얼 나이팅게일이 자주 언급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크게 성공한 사업가와의 짧은 질문과 대답입니다. 함께 나눠보시죠.
당신은 언제 성공했나요?
어느 공원 벤치에서 자고 있을 때였어요. 내가 원하는 목적지에 당연히 도착하게 되리란 생각이 들었고 그때 이미 난 성공했습니다.
성공이 무엇일까요? 돈을 많이 버는 것? 원하는 집을 가지고 원하는 차를 여러 대 소유하는 것? 다 가지기 위해 내 시간을 모조리 쏟아 이루었지만 전부 다 소유한 다음에 봤을 때 응원해 주던 가족이 없다면? 부인이나 자녀가 불행하다면? 그래서 성공이란 함께가 필요한 것입니다. 함께 맛있는 것을 먹고, 함께 좋은 경치를 보며 즐기고, 함께 웃으며 같은 시간과 공간을 보내는 것. 그런 것 말이죠. 내 목표를 정하고 성장하기로 했을 때 반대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안타깝게 그 반대를 하는 사람은 제일 가까운 사람인 경우가 많죠. 어떤 사람은 의견이 대립되고 반대당하는 것이 무서워 아무런 말도 하지 않습니다. 여기에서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막막한 기분과 함께 큰 벽을 느낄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벽이 있으면 뒤로 물러나거나 주춤합니다. 이거 아시나요? 그 벽은 문입니다. 살짝 밀면 아무 저항 없이 열리는 회전문. 아니, 다가가면 열리는 자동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문을 넘으면 정말 튼튼한 벽이 나타납니다. 그때는 정말 큰일이라 생각하고 더 크게 주춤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 벽을 만나면 우리는 기뻐해야 합니다. 우리가 제대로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는 위대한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또 그 벽은 튼튼해 보일지 몰라도 결국은 스스로 만든 벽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당연히 넘을 수 있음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제 목표를 정했다면 책을 읽어야 합니다. 우리의 뇌는 간접 경험과 직접 경험을 구분하지 못하기 때문이지요. 목표를 정하고 끊임없이 하루에 일 퍼센트씩 나아간다면 어느 순간부터 막대한 이득으로 돌아올 것이라는 걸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황금열쇠였습니다.